이틀 전 저희 교회가 속하여 있는 한인연합감리교회 교단 사법위원회에서 지난 특별총회에서 결정한 성 정체성에 대한 전통주의 플랜이 합법인 것을 확정했습니다. 이렇게 단체나 교회 그리고 교단에도 법이 있고 나라마다 그 나라 정체성을 알려주는 헌법이 있습니다. 나라와 국민과의 관계를 정한 것도 바로 헌법입니다. 만약 헌법에 군주국이라고 되어 있다면 그 나라의 주인은 왕이 될 것이고, 반면 민주공화국이라면 그 나라는 민주주의 국가이고 그 나라의 주인은 국민일 것입니다. 우리들의 조국인 대한민국의 헌법은 이렇게 시작이 됩니다. 제일 조 일 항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다. 대한민국의 모든 주권은 국민에게 있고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 말하자면 우리 대한민국은 민주주의 사회요, 국가의 주인은 국민이라는 말입니다. 우리들이 살고 있는 미국의 헌법은 여러분 어떻게 시작되는지 아십니까? 미국 헌법 제일 조에 보면 이 헌법에 의하여 부여되는 모든 입법 권한은 미국 연방의회에 속하며 연방의회는 상원과 하원으로 구성한다. 수정헌법 Bill of Rights 일 조는 연방의회는 국교를 정하거나 또는 자유로운 신앙생활 행위를 금지하는 법률을 제정할 수 없다. 또한 언론 출판의 자유나 국민이 평화로이 집회할 수 있는 권리 및 불만 사항의 구제를 위하여 정부에서에게 청원할 수 있는 권리를 제한하는 법률을 제정할 수 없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성경에도 이런 헌법과 같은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이란 어떤 존재인지, 그리고 그 백성은 하나님과 어떤 관계를 맺고 살아야 하는지를 명시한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오늘 본문에 나오는 십계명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하나님은 이스라엘 자손들과 언약을 맺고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다, 너희는 나의 백성이라고 하신 다음에 그들에게 십계명과 율법을 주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스라엘 자손들에겐 십계명이 참으로 소중한 것입니다. 그들이 하나님의 백성이 된다는 의미가 거기에 담겨져 있고, 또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말해주는 것이 십계명이요 율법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들이 하나님께 받은 율법은 크게 둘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하나는 계명이고 또 다른 하나는 율례, 법들과 예법들을 말합니다. 계명을 일종의 헌법이라고 말한다 그러면 율례는 그 헌법을 시행하는 일종의 시행 규칙이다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특히 십계명은 하나님이 직접 말씀하시고 기록한 것입니다. 십계명을 데칼로그라고 하는데 이 말은 데카라는 말과 로고스라고 하는 말이 합성어로 된 것입니다. 데카는 열이라는 뜻이고요, 로고스는 말씀이라고 하는 뜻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데칼로그는 열 개의 말씀이라고 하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반면에 율례는 하나님이 모세를 통해 간접적으로 말씀하신 겁니다. 율례에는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지켜야 할 법들, 시민법을 말합니다. 민법, 형법, 상해법, 약자보호법 등 사회 정의를 세우는 데 필요한 법입니다. 다른 하나는 예법으로 일종의 종교의식법입니다. 예배는 어떻게 드려야 하는지, 절기에는 무엇이 있고 어떻게 지켜야 하는지 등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런 내용들이 출애굽기 이십 장, 이십일 장, 이십이 장, 이십삼 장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들의, 여러분과 저의 관심은 십계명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마땅히 지켜야 할 십계명이 어떤 것이고 왜 그렇게 중요한가라는 것입니다. 우선 십계명은 어떤 것인지 한번 살펴봅시다. 오늘 본문에 기록된 것을 보면 첫 번째 계명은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라고 했습니다. 이 계명은 여호와 하나님이 유일하신 참 하나님이시니까 다른 신을 두지 말고 다른 신들과 비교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 계명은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도 말고 그것들에게 절하지도 말며 섬기지도 말라라고 했습니다. 사람들이 어떤 형상은 결코 사람들이 만든 형상은 결코 하나님이 될 수 있다는 게 아닙니다. 아무리 정교하게 나무를 깎고 만들어도 돌을 다듬어서 만들었다 하여도 그것은 그냥 나무요 돌이지 결코 하나님이 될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인간들이 자신의 욕망을 위해서 만든 우상에 불과합니다. 세 번째 계명은 너는 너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지 말라라고 했습니다. 이 말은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지 말라는 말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이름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상을 이기는 능력을 주셨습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이 세 번째 계명은 단지 하나님의 이름을 헛되이 부르지 말라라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영어에는 하나님 예수님의 이름을 가지고 우리나라 말로 번역을 좀 해본다 그러면 제기랄 뭐 이런 욕으로 사용하는 이런 말들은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네 번째 계명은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히 지키라는 겁니다. 안식일은 하나님의 날입니다. 칠 일 중에 육 일은 우리 자신들을 위해서 쓸 수 있지만, 그러나 안식일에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하나님을 찾아 예배드리고 쉬는 날이 되도록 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은 당연히 이 날을 지켜야 합니다. 요즘 신약시대에는 안식일 대신에 우리들은 주일을 지킵니다. 그 이유는 여러분도 아시는 것처럼 그 주님께서, 우리 주님께서 부활하신 날, 그것을 기념하는 날이 안식 후 다음 날이 되어서 우리들이 모여서 이 주일날 우리가 예배를 드리는 겁니다. 다섯 번째 계명은 네 부모를 공경하라는 것입니다. 사람이 사람에게 할 마땅한 일 가운데 하나님은 제일 먼저 육신의 부모를 공경하라고 가르치셨습니다. 특별히 이렇게 할 경우에 하나님은 그 사람에게 반드시 축복해 주실 것이라고 약속까지도 하셨습니다. 그런데 기독교에 대해서 잘 모르고 오해하는 사람들은 기독교 신앙에는 효에 대한 가르침이 없는 것처럼 말합니다. 아닙니다. 사실 가정의 중요성과 효에 대해 가장 정확하게 말하고 있는 것은 성경입니다. 불교에서는 가정에 대해 잘 가르치지 않습니다. 유교는 사람과 사람 사이의 관계에서 효보다는 충이나 신을 먼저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사람으로서 마땅히 해야 할 일 중에 가장 먼저 부모를 공경하라고 했습니다. 여섯 번째 계명은 살인하지 말라, 일곱 번째는 간음하지 말라, 여덟 번째는 도둑질하지 말라, 아홉 번째는 내 이웃에 대해 거짓 증거하지 말라, 그리고 열 번째 계명은 내 이웃의 집을 탐내지 말라라고 했습니다. 여기에서 흥미있는 것은 사람이 사람에게 지킬 다섯 번째 계명에서 열 번째 계명까지를 자세히 보면 중간에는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내 이웃에 대해서 거짓 증거하지 말라라는 규정은 사람의 행동에 대한 것이지만, 다섯 번째 계명인 내 부모를 공경하라는 것과 마지막 열 번째 계명 내 이웃의 집을 탐내지 말라는 것은 행위라기보다는 마음의 자세를 말하는 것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아직 행동으로 옮기지는 않았지만 이미 마음에 품고 있는 상태에 대해서 하나님은 책임을 묻겠다는 말씀입니다.
마치 하나님은 이렇게 묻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가 정말 부모, 부모를 공경하는 마음의 자세를 가지고 있느냐? 또 너는 내 속에 일어나는 탐심을 어떻게 해결하겠느냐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외적인 행동 이전에 우리 안에 있는 타락한 본성을 끄집어내는 이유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늘 우리 자신을 돌보도록 하기 위해서였습니다. 사실 하나님 앞에서 이 율법을 통해 완전해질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결국 십자가, 십계명은 그 자체로서는 하나의 숙제였습니다. 타락한 본성을 가진 사람들이 어떻게 그 내면 속에 있는 탐심을 극복할 수 있겠습니까? 평생 단 한 번도 탐심을 가지지 않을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당연히 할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여기에서 분명히 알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십계명을 지킴으로 구원받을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사실 십계명은 이것을 잘 지켜서 구원을 받으라고 주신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살아야 할 삶의 기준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문제는 유대인들의 오해였습니다. 유대인들은 십계명과 율법을 지킴으로 자신의 의를 드러내려고 했습니다. 십계명을 지켰으니까 우리는 의롭다고 말하려고 했던 겁니다. 그러나 사람이 십계명을 완전하게 지킨다는 것은 불가능한 것입니다. 율법으로 의롭다함을 받을 사람은 이 땅에는 아무도 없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로마서 삼 장 이십일 절 이십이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이제는 율법 외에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으니 율법과 선지자들에게 증거를 받은 것이라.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믿는 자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의니 차별이 없느니라. 그렇습니다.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의로울 수 있는 길은 율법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밖에는 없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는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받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주신 이 십계명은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까? 첫 번째로 십계명은 하나님과 인간의 바른 관계를 다루고 있습니다.
우리가 알다시피 십계명은 두 돌판에 기록이 되어 있는데, 첫 번째 돌판에 새겨진 일 계명에서 사 계명까지는 하나님과 인간의 관계를 다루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지켜야 될 것입니다. 두 번째 돌판에서 새겨진 내용은 오 계명부터 십 계명까지로 인간과 인간들의 관계로서 사람이 사람들에게 지켜야 할 계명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두 개의 돌판에 나누어 기록된 것은 결국 하나님에 대한 계명과 사람에 대한 계명, 즉 하나님과 바른 관계가 되어야 사람 사이의 관계도 바르게 될 수 있다는 것을 강조하는 중요한 의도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에서는 하나님이 십계명을 두 돌판에 나누어 기록한 것을 강조합니다. 출애굽기 삼십일 장 십팔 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시내산 위에서 모세에게 이르시기를 마치신 때에 증거판 둘을 모세에게 주시니 이는 돌판이요 하나님이 친히 쓰신 것이라고 했습니다. 자, 보십시오. 돌판이 몇 개라고 했습니까? 두 개입니다. 출애굽기 삼십이 장 십육 절에도 보면 그 판은 하나님이 만든 것이고 글자는 하나님이 쓰셔서 판에 새긴 것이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이 친히 두 개의 판에 나누어 써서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주셨다는 겁니다. 그런데 오래전에 신학교에서는 과연 이 십계명이 오리지널이냐라는 신학적인 논란이 있었습니다. 그동안에는 십계명이 제일 오래된 법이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십계명보다 훨씬 오래된 법이 있었다는 것이 발견되었기 때문입니다. 그것이 바빌로니아의 함무라비 법전입니다. 그래서 십계명이 이 함무라비 법전을 베낀 것이 아닐까라는 추측을 하는 신학자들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신학자들이 함무라비 법전과 십계명을 좀 더 비교하고 연구한 결과 이 둘 사이에 본질적인 차이가 있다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물론 비슷한 점도 있지만 둘 사이에는 본질적인 차이가 있었는데, 함무라비 법전은 사회법에 국한되어 있는 반면에 십계명은 하나님과의 관계를 다루고 있다라는 겁니다. 함무라비 법전은 소위 시민법과 같은 사회적인 법규에 국한되어 있기 때문에 십계명에 나오는 일 계명부터 사 계명까지 같은 것이 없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출애굽기에 나오는 십계명은 사회적인 법규가 아니라 divine law, 하나님이 주신 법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역사적으로 보면 성경에 나오는 율법이 서구 사회의 민주사회법의 가장 중요한 기원과 토대를 형성하게 됩니다. 그런데 문제는 인간과 인간 관계를 다루는 사회법은 그대로 따랐지만 하나님과의 관계를 다루는 신앙적인 부분은 빼버렸다는 겁니다.
마치 함무라비 법전처럼 되어버렸어요. 사실 세속적인 사회법의 법정신이나 법 철학에는 하나님이 없습니다. 하나님만 빼놓고 다른 것만 따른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 없이는 사람과의 바른 관계가 유지되기 어렵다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십계명은 우리 인간들이 하나님과 어떤 관계에 서야 하는지를 먼저 이야기하고 그 다음에 사람과 어떻게 관계를 맺고 살아야 하는지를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십계명이 지향하는 가장 중요한 강조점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하나님을 모르면 다른 사람들과의 바른 관계를 가지기가 어렵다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마음과 목숨과 뜻을 다하여 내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고 하셨습니다. 십계명의 두 번째 특징은 십계명이 하나님의 백성들을 축복하기 위해 주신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십계명의 진정한 의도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어떤 법이나 규칙으로 묶어두거나 형벌이나 저주로 위협하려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십계명의 의도는 축복에 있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들을 축복하기 위해서 계명을 주셨다는 겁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법, 계명, 규칙이라고 하면 부정적인 생각을 갖게 돼요. 전도를 하다 보면 많은 사람들은 예수를 믿고 구원을 받고 싶어 합니다. 그런데도 신앙을 갖게 되는 것에 대해서 주저하는 이유는 예수 믿으면 그 다음부터는 자유를 잃어버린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술도 못 마시고 담배도 끊어야 하고 주일에는 놀러 가지도 못하고 대부분 무엇도 못하고 무엇도 못하고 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떤 규칙에 발목 잡힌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자기 인생이 너무 재미가 없을 것이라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성도 여러분, 정말 그렇습니까? 예수 믿는 것이 자유도 뺏기고 인생의 재미도 잃어버리는 겁니까? 아닙니다. 신앙을 갖는 것, 믿음의 삶을 사는 것을 알고 보면 인생의 가장 귀한 것을 발견하는 겁니다. 본문에 보면 두 번째 계명에 대해서 말씀하실 때 우상 숭배의 죄를 빠지면 삼, 사 대까지 벌을 내시, 내리겠다고 하셨어요. 반면에 하나님을 사랑하고 계명을 지키면 몇 대까지? 천 대까지 은혜를 베푸시겠다고 하셨습니다. 성도 여러분, 멸망시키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니에요. 오히려 은혜를 베풀고 복을 주시려는 것이 하나님의 마음인 줄로 믿습니다.
신명기 사십 장, 사 장에 보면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여호와의 규례와 명령을 지키라. 너와 네 후손이 복을 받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시는 땅에서 한없이 오래 살리라. 그렇습니다. 본질적으로 하나님의 계명들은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표현입니다. 아빠가 사랑하는 딸에게 밤늦게 돌아다니지 말고 저녁 아홉 시까지는 꼭 들어와야 된다, 이렇게 말할 때 이것은 딸의 행동을 제약해서 딸의 자유를 빼앗으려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딸을 향한 아버지의 사랑을 나타낸 거예요. 교회 어느 여집사님은 젊었을 때 데이트할 때는 항상 저녁 아홉 시가 되면 커퓨가 돼가지고 집에 돌아가야만 됐다고 그래요. 왜냐하면 아버지가 딸에게 항상 이렇게 말을 했답니다. 밤 아홉 시가 지나면 남자들은 다 늑대가 된단다. 그래서 아홉 시만 되면 무조건 집에 들어와야 됐다고 말을 해요. 그러므로 우리들은 무엇보다도 먼저 이 어두운 현실 속에서 하나님의 계명과 말씀에 우리 자신을 붙들어 매워야 합니다. 세상의 가치관이나 사람들의 말을 따르는 것은 안전한 방법이 아니기 때문이에요. 어리석은 사람일수록 누구의 말을 들어야 할지를 잘 몰라요. 그래서 실패하는 겁니다. 어려울 때일수록 유언비어가 난무합니다. 자기를 속이는 말인지 자기에게 유익된 말인지 혼동하기가 쉽다는 거예요. 여러분, 어떤 사람이 사기꾼에 잘 속는지 아십니까? 삶의 기준이 분명하지 않고 방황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들은 하나님의 계명과 말씀을 붙들어야 돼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만이 우리의 길을 비추는 빛이고 우리의 발의 등불이라고 시편 기자는 말하고 있습니다. 십계명의 세 번째 특징은 이것은 하나님께서 언약의 백성들, 당신의 백성을 위해 하나님이 주신 거라는 겁니다. 그래서 출애굽기 이십 장부터 이십삼 장을 우리들은 율법서, 언약서 혹은 언약의 책이라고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십계명을 주시면서 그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일 절과 이 절에 있는 말씀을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이 모든 말씀으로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 네 하나님 여호와니라. 여러분, 하나님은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율법을 주시면서 먼저 내가 누구인, 자신이 누군지를 알려주셨어요. 나는 애굽 땅 종살이하던 너를 해방시킨 여호와 하나님이다. 내가 너희의 하나님이고 너희는 나의 백성이다. 그렇기 때문에 너희는 나 외에 다른 신을 내게 두지 말라는 것입니다.
구속의 하나님, 이스라엘 자손들을 애굽에서 해방시킨 하나님이 그 백성들로 하여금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한 사회를 형성하도록 십계명을 주셨다는 겁니다. 십계명 율법은 막연히 인류를 위해 주신 것이 아니라 특별히 하나님의 백성들을 위해 주신 것이라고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스라엘 자손들은 하나님이 주신 이 계명과 율법을 지키는 것을 통해서 자신들이 하나님의 언약의 백성이 된 사실을 확인하게 된 겁니다. 계명을 지키는 것은 그들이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것을 드러내는 거예요. 반면에 계명을 지키지 않고 불순종하면 그들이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자리를 잃어버리고 만다는 겁니다. 그래서 구약에 보면 많은 예언자들은 이스라엘 자손들이 하나님이 주신 계명을 잘 지키는지 아닌지를 기준으로 예언을 했어요. 특히 예레미야 선지자 같은 사람은 이스라엘 자손들이 하나님의 십계명 중에 두 번째 계명을 어기고 우상 숭배에 빠져 있을 때 그들을 향해서 이스라엘은 더 이상 하나님의 백성이 아니라고 신랄하게 선포도 했습니다. 아모스 선지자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그는 이스라엘이 계명과 율법의 정신인 하나님의 공의를 잃어버렸다고 선언을 했어요. 그래서 오직 정의를 물같이 공의를 마르지 않는 강같이 흐르게 할지니라 이렇게 예언도 합니다. 그렇다면 누가 하나님의 언약의 백성입니까? 바로 하나님의 계명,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의 백성, 그 이스라엘의 위기는 하나님의 마, 말씀과 계명이 희미해졌던 때였어요. 역사적으로 보면 하나님의 계명과 율법이 그 힘을 잃었을 때 이스라엘은 위기를 맞이하게 됩니다. 여러분, 사사시대가 왜 혼란스러웠습니까? 그것은 그들이 하나님의 계명을 버리고 사람들이 자기 소견대로 행했기 때문입니다. 말씀을 잃어버리면, 하나님의 계명을 잃어버리면 그때부터 문제가 온다는 거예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알고 그 말씀을 따라 살기 위해 날마다 성경을 펴고 읽고 그 말씀을 묵상하십니까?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고 순종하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어떻게 하나님의 계명을 소중하게 생각하고 순종할 수 있을까요? 마태복음 이십사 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말세의 징조에 대해서 말하시면서 말세가 되면 불법이 성행하고 사람들의 사랑이 식어진다라고 했어요. 여기에 두 단어, 불법과 사랑이라고 하는 단어가 나옵니다. 다시 말하면 사랑이 식어지면 사람들이 불법을 행한다는 겁니다. 반대로 사랑하게 되면 계명을 지킬 수 있다는 말씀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뜨겁게 사랑하면 우상에 빠질 수가 없어요. 여러분, 이웃을 사랑하게 되면 어떻게 살인하고 간음할 수 있겠습니까?
보십시오. 자녀를 사랑하는 부모가 자녀를 위해 일하는 것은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사랑하면 쉽습니다. 그러나 그 사랑이 식어지면 그때부터 모든 것이 짐이 돼요. 막 결혼한 신부가 아침에 일찍 일어나 출근하는 남편을 위해서 아침상을 차려지는 것은 짐이 아니라 행복입니다. 그러나 삶이 지치고 사랑이 식어지게 되면 아침에 일찍 일어나 밥하는 것이 짐이 되기 시작해요. 영성훈련 다녀와서 하나님을 향한 사랑이 뜨거워질 때는 교회 봉사가 즐겁고 행복합니다. 그런데 그 사랑이 식어지면 힘들고 짐이 되기 시작을 해요. 그래서 주님은 요한복음 십사 장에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사람이 나를 사랑하면 내 말을 지키리니 내 아버지께서 그를 사랑하실 것이요 우리가 그에게 가서 거처를 그와 함께 하리라. 그렇습니다. 우리가 주님을 사랑하게 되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수 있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요한은 요한일서 오 장 이 절로 삼 절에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 계명들을 지킬 때에 이로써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를 사랑하는 줄을 아느니라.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이것이니 우리가 그의 계명을 지키는 것이라. 그의 계명들은 무거운 것이 아니니라. 맞습니다. 사랑하게 되면 계명은 무거운 것이 아니에요. 계명에 순종하는 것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에서부터 시작되어야 한다는 겁니다. 성도 여러분, 먼저 열심히 주님을 사랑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계명을 주셨어요. 그것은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사랑하시기 때문에 악한 세상에서 더 이상 방황하거나 실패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였습니다. 우리 믿음의 선배들은 그 하나님의 계명을 축복으로 알았어요. 그 계명과 율법이 나의 삶의 등불이고 빛이라고 고백도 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순종하며 살았던 겁니다. 누가 복 있는 사람입니까? 자기 자신이 하나님의 백성임을 알고 하나님을 사랑함으로 계명을 지키는 사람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계명을 두 마디로 압축하셨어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이웃을 사랑하라고 하셨습니다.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백성이십니까? 기도하겠습니다.